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듀마켓에서 건축기사와 건축산업기사를 담당하고 있는 안남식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전 시간에 이어서 제이 절 통계적 품질관리, 이제 통계를 사용하는 거죠. 통계를 사용하는 거, 우리가 뭐 복잡한 계산이 있긴 있는데 그 복잡한 계산은 요즘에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이천십 년까지 나왔었고요. 그 이후로는 그렇게 복잡한 건 나오지 않으니까 하나하나 한번 시험에 나오는 거 안 나오는 거 구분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통계적 품질관리의 정의, 정의가 뭐냐, 요 뒤에 있는 거 위주로 보시면 됩니다. 통계적인 품질관리란 보다 유용하고 시장성 있는 제품을 보다 경제적으로 예, 생산하기 위해서 생산의 모든 단계, 요거를 통계적인 수법을 응용을 한 거, 한마디로 수학적인 통계를 이용을 해서 품질 관리를 해보자 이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에서 데이터의 특성에서 중심치에 의한 정리에서 보시면 보통 여러분들이 평균값만 알고 계시면 돼요. 평균값이 중요한 거죠. 여기 뭐 중위수도 나오고 미드레인지도 나오는데 그냥 시험에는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평균값만 기억하시면 되고, 보통 엔개가 주어져요. 세 개가 주어지건 다섯 개가 주어지건 몇 개가 주어지건 간에 그 엔개로 나눠주는 거죠. 모든 값을 다 더하고 분자에서 더하고 그 밑에 전체 모수 몇 개의 엔개의 데이터로 나눠주면 평균값이 나와요. 이 평균값이 최종적인 기준이 되는 어떤 값보다 더 크냐 작으냐 이걸로 판정을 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통계적 이 품질 관리가 되는 거니까 평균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평균은 뭐 대부분 그 공식은 누구나 다 아시니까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죠. 데이터가 이렇게 다섯 개가 주어졌어요. 데이터가 다섯 개가 구, 육, 칠, 삼, 이로 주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주어진 상태에서 방금 말씀드렸던 중위수와 미드레인지는 나오지 않으니 평균값 계산하는 것만 다섯 개 주어진 거 전부 다 더해서 다섯 개를 엔개로 나눠주면 평균값이 나오죠. 이게 기준값과 비교해서 더 이게 어떤 게 이렇게 되느냐 이렇게 되느냐 뭐 이퀄이냐에 따라서 이게 더 합격이냐 또는 불합격이냐 그렇게 판정하는 걸로 나온다라는 거죠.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다음번에 보시면 이제 산포에 대한 겁니다. 흩어짐인데요. 산포라는 게 뭐냐면 흩어진 일종의 이 흩어짐 정도죠. 어떤 전체적으로 그래프를 그려보면 어떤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전혀 안 흐트러지고 그냥 집중이 쫙 돼 있는 경우가 있고, 반대로 어떤 경우에는 완전히 흩어져 있는 경우가 있고, 그런 경우에 이렇게 흩어져 있고 집중되어 있는 거를 갖다가 그림이 아닌 수치로 표현해 보자. 그게 바로 이 지금부터 얘기하는 흩어짐 또는 산포에 대한 정리입니다. 자, 범위라는 게 있고요. 일단 우리 전 시간에 했던 히스토그램의 작성 순서할 때 범위, 구간 폭을 정한다 했었죠. 그 폭, 폭이 뭐 전체 전 범위에서 최대치와 최소치의 차, 이게 이제 전 범위가 되는 거죠. 범위 R. 그리고 이제 편차 제곱항이 나오는, 제곱합이 나오게 됩니다. 이게 바로 S라고 해서 sum of square라고 얘기를 하는데, 개개의 측정치, 그러니까 그 값이죠. 방금 전 예외의 예제에 보시면 뭐 구, 육, 삼, 이, 칠 이렇게 나와 있던 그 숫자, 그 숫자의 측정치의 실효 평균으로부터 편차의 제곱합을 정의하기를 편차 제곱합 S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S가 어떻게 되느냐? 뭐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쭉 엑스엔까지 있을 때 그때 평균, 평균이 X바죠. X바. X바를 기준으로 했을 때 엑스 원은 X바하고 얼마만큼 차이가 있는데 제곱, 더하기 엑스 투는 평균하고 얼마만큼 차이가 있는데 제곱의 더합. 이렇게 제곱합이죠. 편차의 제곱을 모두 더한 겁니다. 그걸 S라고 얘기를 한다. Sum of square라고 한다. Square는 제곱, square는 제곱, sum은 합, 제곱의 합. 이게 바로 제곱합이죠. 자, 그러면 그러한 이 편차 제곱합이라고 하는 게 S인데, 그 S를 기준으로 했을 때 표본 분산을 계산하는 게 있어요. 이게 데이터가 n개가 있을 때 이 데이터의 제곱의 합 S, 방금 구했던 제곱합을 엔 마이너스 일로 나눈 거, 이거를 V를 표본 분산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불편 분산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시험에 안 나오고요. 표본 분산 되겠습니다. V equal 엔 마이너스 일분의 S. 분산은 뭐냐? 분산은 이 시그마의 제곱이라고 하는데요. 데이터의 제곱의 합, 이걸 데이터의 n수로 나눈 거. n분의 S. 요게 시그마 제곱해서 분산. 엔 마이너스 일분의 S, 이거는 표본 분산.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에 표본자가 붙느냐 안 붙느냐의 차이죠. 같은 분산이긴 분산인데 그냥 분산을 계산하려면 n분의 S, 표본 분산을 계산하려면 엔 마이너스 일분의 S, 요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 바로 전 페이지에 예제가 다섯 개였잖아요. 그러니까 n이 다섯입니다. n이 다섯인데 오로 나누면, s를 오로 나누면 분산이 되는 거고, s를 엔 마이너스 일, 오 빼기 일 해서 사로 나누면 표본 분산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분산은 그래서 분산 많이 쓰죠. 분산은 S분의 N. 그러면 표본 표준 편차는 어떻게 되느냐? 보통 표본 표준 편차 잘 안 나오니까 우리 표본자 붙는 건 잘 안 나오고요. 그냥 분산 아니면 표준 편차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분산에 루트 씌운 거, 그게 바로 표준 편차예요. 그러니까 요게 시그마 제곱이 S분의 N, 요게 분산, 시그마 제곱이 분산, 표준 편차는 루트 시그마 제곱이죠. 루트 시그마 제곱은 루트하고 시그마하고 싹 벗겨나가고 루트 S분의 N 이렇게 되는 거죠. 요 루트와 S가 서로 없어져서 결국엔 시그마가 이렇게 되는 거죠. 요게 표준 편차, 요게 분산 이렇게 됩니다. 변동계수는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이게 간단하게 데이터 정리가 예제가 아주 심플하게 나온 게 있습니다. 이런 통계적 품질관리 각종 용어가 정의 같은 경우는 옛날에는 시험에 나왔지만 요즘에는 이 평균이나 표본 분산 이런 게 한번 슬쩍 지나가면서 나왔었죠. 자, 구육칠삼이라고 돼 있어요. 한번 전체 범위는요, 최대값이 구고 최소값이 이죠. 그래서 범위 R은 칠이고요. 변동 S, S는 이게 평균, 평균을 내보면 여기 지금 다 제곱이 이게 이가 제곱이죠. 제곱. 제곱으로 올라가야죠. 어, 다 음, 나머지는 네, 됐네요. 이게 전부 제곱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이게 다 오타죠? 전부 오타입니다. 제가 다 전부 수정을 해 놓을 거고요. 자, 요 오 점 사는 오 점 사가 어떻게 나왔어요? 우리 전 예제에서 평균을 냈었죠. 구, 육, 칠, 삼, 이 나누기 오 하면 오 점 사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게 앞에 부분 요게 저 공식에서 어떻게 돼 있었냐면 요게 엑스 원 빼기 엑스 바 요거의 제곱 요렇게 나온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제일 처음에 있는 이 빼기 평균의 제곱, 그리고 더하기 더하기 쭉 더한 거죠. 삼십삼 점 이가 결국엔 S가 나오는 거죠. S. 표준 제곱합이라고 나오는 거. 그래서 이게 표본 분산 같은 경우에는 엔 마이너스 일로 나눠지고 분산은 n으로 나눠지고 표본 표준 편차는 엔 마이너스 일로 나눠지고 이 표준 편차는 n으로 나눠서 루트를 씌운 거, 그렇게 보시면 되죠. 어쨌든 그거 기사에서 출제가 됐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